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가운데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일까요? 바로 구원받은 은혜입니다. 인간은 누구나 죄 가운데 태어나 죄를 지으며 살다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존재였습니다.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구원을 이루셨습니다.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에 힘입어 이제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. 죄로 인해 심판받아야 할 우리가 오히려 구원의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. 더욱이 주님의 핏값 주고 사신 이 귀한 은혜를 우리는 값없이 받았습니다. 그러나 거저 얻은 은혜라고 절대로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. 우리는 값진 은혜를 받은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갚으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. 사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는 갚으려고 해도 우리의 힘으로는 갚을 수 없는 은혜입니다. 즉, 우리는 갚을 수 없는 은혜의 빚을 진 자들입니다. 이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립시다.